다음으로는 황인수 청년의 사랑으로 세워진 나라의 주제로 스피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26세 청년 황인수입니다. 오늘날의 평안함은 우리의 무지함을 만들었고 우리의 안정감이 삶의 안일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대로가 좋사오니 하며 살아가는 삶 속에는 이제는 행복보다 그것을 유지하고 지켜내고자 하는 욕심과 또 불안밖에 남지 않았음에 참 마음이 많이 아파옵니다. 우리가 지켜내고자 하는 그 모습, 또 그 미래는 과연 어떠한 모습입니까? 내 가정을 위해서, 내가 맡고 있는 사업장을 위해서, 또는 학생이라면 내 성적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다음 세대들을 위한 메시지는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성적, 사업장, 또 일터, 가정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음 세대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었으면 합니다. 그저 나 혼자 입에 풀칠하며 잘 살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서로 잘 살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출애굽기가 있습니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온유로 말미암아 종의 모습에서 벗어나 자유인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는 실제로도 이 땅 가운데에서 많은 것을 얽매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학벌, 권력, 명예, 관계, 음란함, 불안, 근심, 걱정 이러한 것들은 과연 어디서 오는 걸까요? 이처럼 우리는 삶 속에서 참으로 참 많은 것에, 너무나도 많은 것에 얽매여 있습니다. 보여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보여지지 않는 것에서 얽매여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모님께 깊은 사랑과 따뜻한 관심보다는 세상의 기준에 맞춰 그게 잘 살아가는 것이라 생각하기에 공부에만 몰입하고 있고 다른 사람들이 해야 하는 것에 안 하면은 불안함과 근심 걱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모습은 각자의 기준과 가치관보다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는 것보다는 무엇을 잘해서 칭찬받는 게 당연한 시기가 되어버린 거예요. 너 공부 잘한다, 너 운동 잘한다, 너 얼굴 잘생겼다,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조차도 사랑받기에 충분합니다. 자기 자신과 그리고 타인에게 넉넉하고 푸근함을 나눠주세요. 불평과 불만보다는 있는 그 자리에서 또 있는 그 모습 그대로 감사하고 서로 사랑하고 나를 아껴주십시오.
우리는 사랑을 받아보지 못했기에 이렇게 어떻게 사랑을 줘야 하는지 정확하게 잘 모르고 있습니다. 또 어떻게 받아야 하는 것인지도 잘 모르고 있어요. 사랑은 안정감이고 평안이고 또 기쁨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사랑할 때 세상은 주를 바라봅니다. 오직 사랑만이 이 모든 악한 것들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사랑은 결국 끝이 있습니다. 상황과 환경 그리고 시간에 따라 사람의 감정은 좌지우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시기에 그 사랑 또한 완전합니다. 오늘날 사랑이라 이야기하며 엄청난 집착과 스트레스, 그것은 불안입니다. 이제 우리는 사랑을 베풀고 참된 사랑을 배워야 될 줄을 믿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불완전한 우리가 사랑을 나누는 것은 항상 부족하고 또 부족합니다. 때문에 동성애와 같은 하나님의 질서가 흔들리는 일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참된 진리의 사랑은 그 모든 죄 속에 자유롭게 해줍니다. 진리 안에 있기 때문에 자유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은혜가 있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고 진리가 있기 때문에 그 룰 안에서 자유해질 수 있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 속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불안, 걱정, 근심, 염려보다는 행복, 만족, 희락, 사랑, 자비, 온유 이런 것들로 같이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이번 한 주 또한도 넉넉하고 푸근하게 사랑을 통해 기쁨과 행복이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